미디어유스 강수빈 기자, 최근 유명인을 사칭하여 투자를 유도하는 가짜 광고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확산하고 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무심코 한 번쯤은 에스엔에스 광고를 접해봤을 것이다. 왼쪽 사진은 필자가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다 접한 추천 광고를 캡처한 것으로 김미경 강사님 사진과 함께 이 주식 한 개를 사놓고 기다리면 큰 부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담겨있다. 오른쪽 사진은 필자가 인터넷 검색을 하다 마주한 팝업 광고를 캡처한 것으로 개그맨 황현희님 사진 아래에 삼십만 원으로 백억 버는 황현희의 투자 방법 공개라는 문구가 적혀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서 쉽게 접하는 광고들은 모두 신뢰할 수 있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 앞서 봤던 광고에 실린 이들은 모두 유명인 사칭 광고의 피해자들이기 때문이다. 실제 지난 삼월 이십이일에는 김미경 강사, 개그맨 황현희, 개그우먼 송은, 이주진영 전 한화투자증권 대표 등이 직접 유명인 사칭 온라인 피싱 범죄 해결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열기도 하였다. 이들은 유명인 사칭 광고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정부와 플랫폼 사업자를 향해 조속한 대책 마련을 요구했다. 방송인 유재석 등을 비롯한 백삼십칠 명의 유명인 또한 기자회견 성명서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동참의사를 밝히기도 했다. 그렇다면 사기범들의 범죄 행위는 어떻게 진행되는 것일까? 지난 일월 경찰청에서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유명인을 사칭한 유튜브 광고 등을 통해 카카오톡 공개 채팅방 참여를 유도하고 피해자를 현혹한 뒤 투자금을 편취하고 잠적한다고 한다. 피해자를 현혹하는 방법으로는 코스피 지수 등 실시간 데이터와 연동해 보여주는 가짜 홈트레이딩 시스템 에이치티에스에 접속하게 하고 본인들이 추천한 종목만 급등하는 것처럼 조작하는 방법 등이 있다고 한다. 이러한 범죄 조직의 치밀한 수법으로 인해 유명인뿐 아니라 거액을 입금한 투자자 등 다양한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날이 갈수록 사기 수법이 교묘해지고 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딥페이크 기술로 만든 스캠, 스캠 신용 사기, 광고가 그 대표적인 예이다. 딥페이크 기술이란 기존 인물의 얼굴이나 특정 부위를 합성하여 영상을 제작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일컫는다.
실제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여 배우 조인성과 송혜교가 투자를 유도하는 내용의 이른바 딥페이크 영상이 지난해 유포되기도 하였다. 두 가지 영상 모두 배우 조인성과 송혜교의 얼굴, 음성, 입 모양을 조작하여 만든 거짓 영상이다. 이러한 스캠 광고는 연예인이 구축해놓은 이미지를 불법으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파급력이 있고 더 나아가 연예인을 신뢰하는 심리가 작용하여 투자자들의 피해 규모가 더욱 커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더 이상 급속도로 발전하는 기술로 인해 피해를 보는 사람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 많은 이용자가 에스엔에스에 무분별하게 노출되는 만큼 이용자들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더불어 국가적 차원의 세부적인 논의나 정책 마련이 절실한 상황이다. 따라서 정부와 국회가 협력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법안을 마련하는데 속도를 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